소희네예요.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런 재료를 갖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고 몇 라면도 만들 특집인데요.
우리 한 번 더 할까?
잠깐만요. 재료를 제가 좀 바꿔야 되겠어요.
아, 내 초코!
배가 보이죠?
투스리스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그치?
잠깐, 잠깐 멈춰! 투스리스 멈추라고! 여기 나중에 오자. 일단 마을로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봐야겠어.
재료는
맞지?
이거.
레몬이
보통 보면 이런 게 있는데요. 티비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게 필요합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어디 가는 거지?
다음 보통 선상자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것들.
이유가 뭐지?
다시 안 그러면 어떡해! 아, 잠시만요.
말할 기회를
다음 이쑤시개.
드래곤들이 어디 간 거야?
아빠, 저도 몰라요.
마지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꼭 안 사도 돼요. 자, 이제 시작할 거예요. 우선 이쑤시개로 우선 이쑤시개를 사용할 건데요.
네,
이쑤시개는 몇 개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세 개를 사용할 거예요.
우린 바이킹이다. 우린 지금까지
세 개 갖고 저는
했잖아.
대대로 드래곤 옷으로 축제를 재밌게 준비해왔었어.
이거를 짧게 잘랐어요. 그거를 이렇게 걸어서
그러니까 금년에도 할 수 있다. 물론 나도 녀석들을 찾고 싶어. 하지만 그 전에
이거는 재,
나 집에 있는데.
드래곤들이 돌아올 거라 믿음을 갖자고.
재료로 사용 안 해도 되는 건데요.
어떤가?
이렇게 잡고
우리
유치원 안 가잖아.
손으로 돌려주세요.
방학이야. 학교 이제부터 그리고.
아닐 때도 있지만.
열 번 동안 방학이야. <laughs> 열 번 동안 안 가, 했더니. 좋아?
이런 식으로 짧은 거를
축제를 거둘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야, 아파트는 저거
너 혼자 아주 신났다.
계속
밑으로도 안 보고 싶다.
할 수 있지?
어,
그냥 아빠 건들지 마.
잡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 해주세요.
당연히 보고 싶. 뭐든 잘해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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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아니 사람 얇은
좋은 생각이 났어. 이번 기회에 축제 분위기를 바꿔보는 건 어때?
근데 나 동, 동생 보고
그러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.
잘 안 될 수도 있는데요.
아, 그래.
나라고 했는데
저는 그걸로다가 손으로
아스트리드 말대로 해보자. 너나 그렇게 하세요. 쟨 너 없이 못 나니까 걱정 없지?
근데 정말.
완전 좋겠다.
저는 맨 끝에를 조금 돌려주고 그 밑에를
여러분, 맛있어 쉐이크가 왔어요.
이런 식으로 두 번 돌려주세요.
자자, 빨리 와서 맛있어 쉐이크 한잔 하세요.
이런 식으로 되는데요.
어, 자자, 얘들아. 내가 분위기 띄우려고 만든 건데 맛 좀 봐줄래?
으악, 무슨 냄새야? 너 방귀 꼈지?
이건 맛있어 쉐이크야.
너, 난 맛 안 볼래. 보기만 해도 속 울렁거리네.
그럼 넌 내 주먹 맛이나 한번 볼래?
아스트리드, 무지 맛있어 보인다. 나 한 잔만. 아, 이건 맛없어 쉐이크인데. 음, 부아, 그거 뭐야?
어, 너도 마셔볼래? 내가 만든 축제용 음료수야.
어, 갑자기 배가 막 불러오네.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미안.
뭐, 나중에 후회하지나 마셔. 히컵한테 가봐야지. 너 지금 우는 거냐?
여기 저를 이렇게 만들어서
히컵!
어, 나 여기 있어. 들어와.
이거 축제 기념해서 내가 만들었어.
고마워요, 아가씨.
뭐 만들어?
그게 뭘 그런 걸 신경 쓰냐고 하겠지만 실은 어제 터프넛이 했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아서 나 없인 투스리스가 날지 못한다고 했던 거 왠지 불공평하잖아?
이렇게 저는 한 개만 만들어줬어요. 힘들어서. <laughs> 식스.
그래서 밤새 고민했는데 드디어 해결 방법을 찾은 것 같아.
우와, 멋지다. 새로운 꼬리를 만든 거야?
자, 그 다음은 이런 면으로, 면으로 한 번 더 감싸줄 거예요.
그럼 너 없이도 날 수 있게 된 거네? 와, 멋진 소리다.
이번에는 좀 긴 걸로.
음,
그런데 안 돌아오려나?
이 길이에 맞춰서 조금
음,
아, 아니, 농담한 거야.
크게 잘라줄
당연히 돌아오지.
음.
거예요.
그럼 난 갈게. 음료수 돌려야 해서.
음, 전에 얘기해서 일곱.
너 정말 대단해.
뭐야?
아니야.
야,
진짜지? 엄청 센 거네. 꼭 가자. 이, 진짜지?
투스리스, 이리 좀 와봐.
너,
들을
너한테 줄 게 있어. 이 꼬리 어때?
네, 이렇게
멋지지?
진짜, 대단하지?
가만히 좀 있어봐.
감고 또 감게 돼요.
투스리스, 꼬리 이리 줘.
근데 두 번만 죽이면
그래야 이걸 끼지.
아니야, 일곱 판 거야.
너도 이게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. 됐어.
맞아, 어머니.
어, 투스리스 잠깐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아, 드디어 됐다. 어때? 좋지?
그럼 그러면 벌써 다시 해주셔도 됩니다.
예.
요 구부러진 부분을 이 부분을 대고
그러지? 자꾸 아기가 달린다고? 우리 친구들한테 안 달려. 그치? 그쵸, 그치? 근데 대박 쓴 거야. 그치?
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끝에 부분을 잡아줘서 남 때까지 잡아주는 구멍이 있는데요.
대박 받으면
그런 식으로 계속 돌려줍니다.
투스리스! 역시 돌아올 줄. 아!
일어났니, 아들?
아, 아빠. 네.
잘 나왔다. 네 투구를 찾고 있었어.
제, 제 투구요?
오딘께서 간식을 넣어주시겠대.
아, 네. 그럼 아, 갖고 올게요. 어쩌지?
잠깐. 말해봐. 뭐냐, 아들? 고민 있는 거 맞지?
실은 투슬리스가 버크를 떠난 지
그래서 다 가져왔네.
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줬어요.
삼 일이나 지났는데 돌아오질 않아요.
다른 친구들하고 있을 거야.
똑같은 크기로 해서 잘라줄 건데요.
정말요? 그랬으면 참 좋겠네요.
에이, 아들.
꼭 둘이 똑같은 크기가 아니어도 됩니다.
축제 기간에 친구와 함께 못 있는 건 슬픈 일이다. 하지만 이게 현실이라면 받아들여야지. 축제를 즐기려. 장담하는데 투슬리스도 그걸 원할 거야.
한 개씩 잘라주세요.
그렇겠지?
네, 아빠.
좋아. 그럼 두고 갖고 와.
두 개를 한번 자른 거라 잘 안 자를 수 있어요.
지금부터는 즐겁게 놀자.
이렇게
음.
네 개를 만들어주세요.